IPFS와 파일코인 소식을 전하는 IPFS 뉴스 아나운서 이윤주입니다. 최근 한 주간의 업계 소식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IPFS 뉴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비트코인이 오만 오천 달러대까지 떨어졌다가 소폭 반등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부상하면서 사상 최고치인 육만 구천 달러 수준까지 오른 뒤 최근 조정을 받았는데요. 시장 분석가들은 이번 주 미국 추수감사절 연휴로 인해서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거래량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난 한 주 동안 파일코인은 어떤 흐름세를 보였는지 코인 마켓캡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코인 마켓캡 기준 파일코인은 전일 대비 영 점 영일 퍼센트 소폭 상승하면서 육만 천팔백사 원 선까지 밀려났습니다. 파일코인 이십사 시간 거래량 또한 전일 대비 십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큰 폭으로 주저앉았는데요. 이 일조 원대 거래량을 유지하던 지난주와는 달리 현 시각 기준으로 파일코인은 오천억 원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가총액 순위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몇 달간 가장 낮은 시가총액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파일코인인데요. 결국 삼십 위권 밖까지 밀려나면서 현재는 삼십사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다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과 비슷한 거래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엘론드 또 시바이누와 같이 신종 코인들의 강세가 이어지면서 순위가 추가 하락한 부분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파일코인 최고가와 최저가 살펴봐야겠죠? 이번 주 파일코인 최고 육만 구천백구 원, 또 최저는 오만 팔천삼백구십삼 원에 거래되면서 장중 한때 육만 원대 지지선이 뚫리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이어 파일코인 거래소별 거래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바이낸스에서 가장 많은 파일코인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전체 물량의 삼십팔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육만 천육백칠십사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어 후오비 글로벌이 십육 점 삼칠 퍼센트로 육만 천육백칠십칠 원의 파일코인 거래를 이어가고 있고요. 국내 거래소 상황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파일코인 업비트 비티씨 마켓 기준으로 전일 대비 삼 점 구육 퍼센트 하락 전환되면서 현재 육만 사천팔백육십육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어 마이닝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기준 파일코인 블록 높이는 전주 대비 이만 개 상승한 백삼십만 삼천육백오십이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 시점 기준으로 파일코인 네트워크에는 삼천오백팔십 팀 이상의 마이너가 채굴에 참여하고 있고요. 또 스토리지 파워는 십삼 점 육칠 엑비바이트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채굴된 파일코인은 삼십이만 칠천팔백 개이며 block reward 이십삼 점 영팔 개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한 주간의 업계 소식을 전하는 소식을 부탁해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파일코인 팀이 공식 블로그를 통해 엔터프라이즈 스토리지 제공자 가속기인 이에스피에이 프로그램을 공개했습니다. 이에스피에이 프로그램은 성공적인 웹 삼 점 영 스토리지 제공 방법을 가르치는 구 개월 집중 과정인데요. 초기 비용과 수강료가 없고 또 자본 집약형 장비와 컴퓨팅 클러스터를 제공해서 자격을 갖춘 참가자에게는 파일코인 네트워크에 진입할 수 있는 파일코인을 대출해준다고 합니다. 내년 일월 십일에 본격 시작되는 이에스피에이는 오는 십이월 십일까지 지원 서류를 받고 있는데요. 이에스피에이 참여자들은 실습, 일대일 교육, 토론, 스토리지 봉인 등 이 다양한 부분에 대한 교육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모나갤러리에서 진행한 bounty 프로그램 수상 포럼이 열렸습니다. 이번 이벤트에는 사백오십 명이 넘는 참여자와 칠십오 개 이상의 프로젝트가 몰리면서 사상 최대 규모의 메타버스 빌드 프로그램으로 거듭났는데요. 이 파일코인이 후원했던 이번 이벤트에는 다양한 전시 공간이 열렸고 또 심사위원들도 입찰을 선정하는 데 굉장히 고심했다고 합니다. 각각의 모든 공간이 고유한 방식으로 특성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파일코인 재단인 프로토콜 랩스는 상금풀과 build bounty 수를 확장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입니다. 또한 모나 갤러리 측은 파일코인의 분산 저장 스토리지 기술인 아이피에프에스와 엔에프티가 없이는 이번 행사가 성공적으로 개최되지 못했을 것이라며 감사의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십이일 펀딩 더 커머스 가상 서밋이 성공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지속 가능한 공공재 자금 조달 및 가치 조정의 새로운 모델을 구축하는 개인과 조직을 위한 회담으로 진행된 이번 서밋은 파일코인의 창시자인 후안 베넷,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 등 이 웹쓰리를 대표하는 업계 인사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공동 펀딩비 자금 조달을 위해 새로운 실험과 또 미래 방향에 대한 이야기를 풀며 다시 한번 웹쓰리의 중요성을 일깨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오는 십일월 일일에서 삼일 사이에 열리는 씨에스콘 원 연례 가상 정상회담에 프로토콜 랩스도 함께한다는 소식입니다. 체인세이프가 주최하는 이번 회담은 웹쓰리 생태계를 주도하는 업계 주요 인사들이 모두 모일 예정인데요. 대표적으로는 이더리움, 폴카닷, 파일코인, 코스모스, 미나코인의 대표들이 모여 이 multi-chain의 미래에 대해 다방면으로 다룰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국 영어한 체인 리걸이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합니다. 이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체인링크, 코스모스, 베이직 어텐션 토큰 및 스테이블 코인을 티켓 구매 및 매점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될 전망인데요. 그럼 다음 주 IPFS 업계에는 또 어떤 소식들이 함께할지 기대하며 오늘 준비한 IPFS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